24시간 동안 추가된 확진자의 수는 17,572명, 사망자는 680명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탈리아 비즈니스 채널 다니엘입니다. 12월 16일 이탈리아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줄리오 레제니라는 이탈리아 엘리트 청년의 안타까운 죽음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청년의 죽음은 거의 1년 가까이 이탈리아 매스컴에서 계속적으로 회자되고 있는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이 사건을 보실 때 두 가지 관점에서 쳐다보셔야 됩니다. 바로 이 청년이 어떻게 죽게 됐으며 또한 이 청년의 죽음과 관련된 이탈리아 정부의 대책에 대해서 살펴보아야 합니다. 줄리오 레제니의 살인은 2016년 1월과 2월 사이에 이집트에서 발생했습니다. 레제니는 케임브리지 대학의 이탈리아어과 박사과정 학생으로 2016년 1월 25일 타흐르 광장 시위 5주년을 맞아 광장에 있던 그는 갑작스럽게 납치되어 2월 3일 이집트 비밀교도소 근처에서 생명을 잃게 됩니다. 줄리오 레제니의 살해 사건은 인권 및 치안 서비스가 취약한 이집트 정부의 잘못된 시각과 사건 해결 방안에 대해 특히 이탈리아에서 열띤 정치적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또한 이러한 의혹은 이집트와의 외교적 긴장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1988년 1월 15일 트리에스테 도시에서 태어난 레제니는 퓨미첼로에서 자랐으며 유년 시절 그는 미국 서부 아르만드 햄머에서 공부한 다음 영국으로 이주했습니다. 그는 중동에 대한 연구와 이해를 위한 유럽 연구기관이 주최한 국제대회에서 2012년과 2013년에 걸쳐 두 번 상을 받았습니다. 케임브리지 대학의 지르톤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수행하면서 유엔 산업개발기구 사설 정치분석회사인 옥스퍼드 아날리틱에서 1년 동안 일을 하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이집트에 머물면서 카이로의 미국 대학에서 이집트 노동조합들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사건은 바로 2016년 1월 25일 레제니는 외출하면서 우크라이나에 있는 여자친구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낸 것이 그의 마지막 행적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2014년 케임브리지에서 만난 레제니의 친구인 누아비 여학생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친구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타히르 광장에서 만나기로 했던 레제니의 실종을 알렸습니다. 2016년 2월 3일 카이로 외곽의 카이로 알렉산드리아 간 긴 사막의 긴 도로를 따라 나 있는 도랑에서 발견된 줄리오 레제니는 알몸 상태이었고 시신이 아주 잔인하게 절단된 채였다고 합니다.
Che palle, mamma.
Mia.
당시 이집트에서 기업가들과 외교 업무를 수행하고 있던 페데리카 장관은 즉시 방문을 중단하고 이탈리아로 돌아와 사건을 파악하기 시작합니다. 발견된 시신은 고문을 당했다는 매우 분명한 징후를 보였는데 심한 구타로 인한 찰과상, 몽둥이로 폭행한 부상과 여러 타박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7개의 갈비뼈가 부러지고 모든 손가락과 발가락, 양다리, 팔, 5개의 부러진 치아를 포함하여 24군데 이상의 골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송곳과 같은 도구로 만들어진 여러 개의 자상이 발견되었고 면도칼과 비슷한 날카로운 도구로 인해 몸 전체에 수많은 상처가 있었습니다. 시체가 발견된 직후 기자지구의 수사총괄 책임자였던 칼레드 이집트 장군은 고문의 흔적이 있었다는 것을 부정하면서 레제니가 단순한 교통사고의 희생자라고만 발표했습니다. 나중에 이집트 경찰은 동성애 또는 마약 거래를 하다 살인이 일어났을 수 있다고도 추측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마약이나 동성애자가 아니었습니다. 이집트 당국은 처음에는 사건 해결을 위해 완벽한 협력을 약속했지만 이러한 희망은 곧 거부되었습니다. 이집트 경찰에 의해 몇 시간 동안 신문을 받은 증인 몇 명에게 단 몇 분 동안만 이탈리아 수사관은 질문을 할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레제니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지하철역의 영상이 삭제되었고 레제니가 살았고 시체가 발견된 지역의 전화기록 열람 모두가 거부되었다고 합니다. 이집트 의사와 이탈리아 의사들은 줄리오 레게니의 시신에 대해 별도의 부검을 실시했습니다. 2016년 3월 1일에 공식 이집트 법의학 보고서에 따르면 레제니는 살해되기 전 10시간 간격으로 최대 7일 동안 신문을 받고 고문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집트 부검 결과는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하루빨리 이 줄리오 레게니의 사건이 이탈리아 시민들과 그 가족들을 위해서라도 진실되게 모든 것이 밝혀지기를 기원합니다. 두 번째 소식은 보건부 장관 스페란자는 12월 24일부터 1월 6일까지 이탈리아 전 지역의 레드 존 선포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이탈리아는 안전한 국가를 보장하기 위해 12월 24일부터 1월 6일까지 레드 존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스페란자 보건부 장관은 레드 존 구역에 있었던 지역에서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결과가 있었지만 다른 노란색, 주황색 구역은 많은 인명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연이어 그는 크리스마스 연휴 동안 개방한다는 것은 아주 위험합니다라고 강조합니다.
베네토 주지사 자이아도 이에 동의했지만 토스카나와 같은 일부 지역은 의견에 반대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정부와 의회의 엄격한 선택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휴일 동안 더 제한적인 규칙만이 제3의 전염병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제도적 책임을 지고 있는 우리는 인류를 구하기 위해 망설임 없이 오늘 당장이라도 개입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처럼 민주당의 징가레티는 제3의 코로나 감염을 막기 위해 크리스마스 연휴 동안 정부와 의회가 더 엄격하고 더 제한적인 조치를 취하도록 촉구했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미션 임파서블 7을 촬영 중인 톰 크루즈의 분노라는 소식입니다. 이탈리아 로마, 베니스를 거쳐 이젠 영국에서 미션 임파서블 7을 촬영하는 도중에 톰 크루즈가 3분 30초를 잘라버렸고 워너브로스 영화 제작자들 50명은 잠시 동안 당황스러웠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톰 크루즈가 세트장에서 COVID 규칙을 위반하는 스텝을 보게 되면 모두 쫓아내겠다고 위협했기 때문입니다. 헐리우드 스타가 발설한 욕설을 가리기 위해 경고음으로 가득 찬 오디오는 썬에 의해 공개되었습니다. 톰 크루즈는 두 사람이 컴퓨터 화면 앞에서 채 1m도 안 되는 거리에 있었기 때문에 사회적 거리를 존중하지 않는 스텝진들에게 화를 냈다고 합니다. 58세의 배우는 화를 내며 소리지르기를 다시 그 광경을 보게 된다면 당신들 모두 해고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모든 스태프들에게 적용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얘기 전체를 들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다시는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할리우드 덕분에 우리가 영화 제작 현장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는 수천 개의 일자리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변명의 여지 없이 우리는 너무 빗나갔습니다. 영화 산업이 붕괴되어 집을 잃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 상황에 대해서 말해 보십시오. 영화 제작을 멈추지 않을 겁니다. 알았어요? 만약 당신들이 다시 그런 모습을 보이면 당신들 모두 해고입니다. 다른 많은 영화들과 마찬가지로 그는 코로나 대유행으로 이미 10월 12일 베니스 영화 세트장에 있는 사람들로 인해 촬영 지연의 피해자였습니다. 그리고 2주 전 캐스트와 제작진이 영국으로 돌아온 후 크리스토퍼 맥쿼리 감독과 프로덕션에 더 이상 지연이 없을 것이라고 톰 크루즈는 확신했었습니다.
톰은 개인적으로 보안 조치를 시행하는 책임을 맡아 다시 촬영을 중단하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는 매일 모든 것들이 올바른 방법으로 설정되어 있는지, 가능한 안전한 방법으로 일을 진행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개인적으로 50만 파운드를 기증해서 캐스트와 제작자들이 크루즈에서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뉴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과 가족들의 평안을 기원드립니다. Allora, buona giornata a tutti.